자, 시작.
물체 다음 그림과 같이 직선 도로에서 기준선 P를 동시에 통과한 자동차 AB가 200m를 이동하여 동시에 기준선 Q에 도달했습니다. 이때 어떤 물체가 동시에 같은 거리에 도달하려면 두 물체의 평균 속력이 같아야 하므로 A의 평균 속력은 A는 등속도 운동을 하므로 A의 평균 속력은 10m/s이고 B는 등가속도 운동을 하는데 처음 속력 평균 속력은 처음 2분의 처음 속력 더하기 나중 속력에서 2분의 15 더하기 나중 속력이 10m/s가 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어디다죠?
잠깐만. 풀이에는 단위 안 적습니다. 그리고 뭐를 쓰는지를 적어야 돼. 뭐 구할 거야? 평균 구할 거야?
네, B의 평균이에요.
A의 평균, B의 평균이야. 저기 ESC 눌리고, VB bar. 다시 VB bar. 자, 는.
따라서 V는 5입니다.
마지막에 단위 쓰고. 오케이.
따라서 기역은 맞고 니은은 물체의 가속도의 크기는 시간분의 속도 변화량입니다.
그렇죠.
이때 B가 이동한 시간은 A가 이동한 시간과 같으므로 A가 이동한 시간은 100m/s 분의
그렇지. 20 second.
20s입니다.
예.
또 B의 속도 변화량은
가속도 구할 거죠. 자, 그럼 그러지 말고. 자, AB라 쓰자. AB. 소문자 A 에서 B는 델타 T분의 델타 VB라 씁시다.
델타 T분의 델타 B.
델타 VB. 는 하고 쓴다.
아, 지우.
자, 20분의 자, 마지막에 쓸 때는 단위 안 씁니다.
가속도의 크기를 구해라고 했.
아니야, 구할 때는 그냥 구한다.
아,
단위 안 쓴다, 이 사람아. 정신 차리고. 는. 자, 해놓고, 예.
이때 가속도의 크기를 구하려면 절대값을 세워야 하니까.
절대값 하고 마지막 땡땡땡. 땡땡땡 0.5 미터 per second 제곱입니다. 이렇게.
따라서 니은은 틀렸고요.
틀렸죠.
그리고 P를 통과하는 순간부터 A가 이동한 거리는 A는 10m/s로 등속도 운동했으므로
그래.
그렇지. SA는 10 곱하기 10은 100m의 단위 쓰고 다시 쓰라고 미터.
100m 이동했습니다. 아, 단위 안 써요. 그리고 B가 이동한 거리는
예. 등가속도 2번식 쓰고 있다, 그지?
네, 네, 네.
V0t 더하기 2분의 1 AT제곱.
네.
예. 계산하게 되면 어.
네, 125m이므로 SB가 SA보다 큽니다.
그렇지.
따라서 답은 4번입니다.
오케이, 잘했습니다. 거기 우연아, 거기 그 저기 쓰고 놔줘. 도장 찍어야 돼.